안녕하세요, Hyang coach입니다. 오늘은 제가 케틀벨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케틀벨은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가방처럼 생겼죠? 자, 요거는 어제 제 회원분이 연락이 오셨는데 케틀벨을 사고 싶은데 데드리프트도 하고 하고 싶은데 이제 어떻게 사야 될지를 모르겠다, 몇 킬로 정도를 사야 할지를 모르겠다 하셔서 저한테 전화가 오셔서 제가 6kg 정도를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초보자분들은 한 6kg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약간 남자분이나 무게가 좀 나가시는 분들은 한 10kg 정도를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종류는 다양하게 있으니까 보기에 괜찮으신 걸로 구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기본적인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케틀벨은 케틀벨 스윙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스윙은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하체 힘과 상체 힘과 골고루 힘을 분산해서 사용하는 전신 운동인데, 처음부터 스윙을 하려면 상당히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데드리프트부터 알려드릴게요. 데드리프트 중에서도 다리를 좀 넓게 하고 하는 와이드 데드리프트, 아니 또는 이제 스모 데드리프트라고 하는 다리를 넓게 한 상태에서 하는 데드리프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네. 다리는 어깨보다 좀 넓게, 많이 넓게는 아니고 어깨 한 1.5배 정도 되게 다리를 벌려주시고 발가락은 45도 정도 벌려주실게요. 자, 그리고 데드리프트가 아니 케틀벨이 여기 내 발 사이에 이렇게 놓으실 거예요. 그거는 어떤 물건을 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물건이 무거운 물체가 있으면 내 발 사이 가까이 가서 물건을 들죠. 가까이서 팔의 힘으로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손을 고리처럼만 잡고 몸을 이렇게 일으켜주면 돼요. 자, 옆모습으로 보면 물건이 그냥 이렇게 있어요. 내가 이거를 들어야 돼. 그러면 가까이 가서 일단 스쿼트 하듯이 앉아요. 앉는데 허리를 펴고 앉아서 손은 손잡이 역할만 하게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을 주시고 허리를 곧게 하신 상태에서 쭉 들어준 거죠. 이렇게 하면 다칠 염려가 없어요. 그리고 이 자세가 데드리프트예요.
내려놓을 때도 이렇게 내려놓고. 자, 그러면 이제 와이드 데드리프트를 해볼게요. 다리를 45도 정도 벌리고 케틀벨을 내 발 사이에 놔주시고, 자, 엉덩이를 앞으로 스쿼트 하듯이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빼시면서, 네, 보시면 팔을 쭉 힘을 빼시고 그대로 들어줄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내려갔다가 틀고 제자리에 놓고 서주고 제자리에 놓고 서주고. 자, 앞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구부리고 서고 구부리고 서고. 이때 가장 주의할 거는 등허리를 곧게 펴기. 네. 대부분이 좀 많이 하시는 게 구부리니까 몸을 움츠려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가슴을 내밀어서 등허리를 곧게 피는 느낌. 가슴을 내밀어 주시고 이렇게 내려간다. 그거에 집중. 등허리를 펴는 거에 집중해서 이 동작을 익숙하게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리를 벌린 채로 드는 자세를 하실 때 한 20개씩 3세트 정도, 아니면 3세트에서 5세트 정도를 하시면 100개 정도가 되시죠. 그렇게 해서 좀 익숙하게 이 단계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케틀벨을 바닥에 내려놓지 않고 하시는 거예요. 달랑 말랑 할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등허리는 중립 상태. 그렇게 크게 힘을 쓰지 않지만 버티고 있어줘야 되니까 구부러지지 않게 그 상태가 되고, 느낌은 이 힙 주변부랑 허벅지 이쪽으로 힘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이렇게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는 무거운 물건을 드는 느낌으로 워밍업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내려놓지 않고, 완전히 내려놓지 않고 데드리프트 자세를 해주시고, 자, 두 가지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스윙을 해볼 거예요. 스윙은 이제 충분히 지금 모든 자세가 잘 되었을 때 하셔야 되고요. 다리 넓이도 똑같이 해주시고, 자, 손은 가슴을 내밀어서 여기가 팔꿈치가 내 몸에서 너무 이렇게 멀어지지 않게, 너무 심하게 많이 멀어지지 않게 자, 팔의 힘으로 얘를 올리는 게 아니라요. 하체 힘으로 들어주는 느낌인 거예요. 자, 이거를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데드리프트죠. 구부렸다가 얘를 들면서 일어나. 근데 데드리프트는 그냥 이렇게 있는 건데, 봐봐요. 데드리프트는 그냥 이렇게 있는 건데 스윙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지. 이게 되는데 팔의 힘도 분명히 들어가지만 하체 힘을 충분히 사용하고 이 고관절 주변부를 이용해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 전 시간에 제가 책 들고 하면서 유튜브에 영상 올려드렸던 것처럼 힙 힌지, 고관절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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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는 거. 자, 얘가 케틀벨 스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케틀벨 스윙을 하실 때 스쿼트처럼 많이 앉는 분들이 계셔. 앉았다 일어나는 게 아니야. 앉았다 일어나는 게 아니야. 그죠? 얘는 스쿼트죠. 엄연히 말하면 데드리프트예요. 데드리프트하고 스쿼트는 엄연히 차이가 있잖아요. 스쿼트는 잠깐 이렇게 진짜 앉는 거고, 데드리프트는 오늘 좀 뒤로 빼주는 거죠. 케틀벨 스윙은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스윙을 해주는 거다. 그걸 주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데드리프트 하실 때 발바닥이 특히 뒤꿈치를 꽉 눌러주고 하셔야 돼요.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고 스윙도 마찬가지지만 발바닥 특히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뒤꿈치가 이렇게 덜렁덜렁 하시면 안 돼요. 앞꿈치도 너무 들리는 게 좋진 않지만 뒤꿈치에 더 집중해서 꽉 눌러놓은 상태로 뜨지 않게 동작을 해주시면 좋다는 거. 그래서 이제 케틀벨 스윙 같은 경우에도 20개씩 3세트 이상 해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케틀벨 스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에 이제 제가 말한 와이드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이제 뭔가 물건을 드는 그런 패턴, 그런 거를 워밍업으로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놓지 않고 하는 두 번째 와이드 데드리프트를 해보시고, 그래서 충분히 여기가 이제 구부려졌다 폈다, 구부려졌다 폈다가 익숙해지셨을 때 이제 스윙을 해보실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를 했어요. 그 다음에 더 이제 이 햄스트링, 우리가 여기 근육이 앞 허벅지보다 앉아있는 경우도 많고 운동을 잘 안 하시게 되면 이쪽 근육이 많이 타이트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타이트, 근육의 길이가 이렇게 짧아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강화시켜주고 늘려주는 운동인 stiff leg deadlift라고 해서 약간 하체, 햄스트링에 더 집중해주는 데드리프트가 있거든요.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리는 골반 넓이에서 시작하시고 골반보다 약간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더 좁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또 여기 우리 고관절을 접어서 쭉 내려가실 거예요. 자, 이때 주의사항, 등허리가 구부러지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정면 보시고 등허리가 곧게. 그리고 팔도 이게 이렇게 내 몸에서 멀어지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죠? 안정화되지 않으니까 가까이서 내려가 주면서 이 정도 내려왔을 때 여기 느낌이 되게 많이 좀 늘어나는 느낌? 내 엉덩이를 자랑하듯이 엉덩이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오셔야 되고, 했을 때는 바르게 서주시고 다시 후 마시면서 내려가고 후. 네, 문자가 와서 멈춰졌는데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후, 후. 제가 회원님들의 패턴을 봤을 때 어떤 분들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어요. 우리 팔이 너무 활성화되어 있는 거예요. 익숙한 근육만 자꾸 쓰는 거지. 근데 팔은 우리 손잡이 역할을 많이 해요. 제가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손은 손잡이 역할만, 고리 역할만 하는 거지. 고리가 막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손은 고리 역할만 해주고 등이 하고 가슴이 하고 어깨가 하고 하체가 하게 두는 거예요. 다만 이제 무게를 가지고 했을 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무게를 등이 들 수도 없는 것이고 허벅지가 이렇게 들 수도 없는 거니까 가볍게 들고만 있어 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렇다고 다리를 무릎을 너무 또 이렇게 안 구부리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은 여기 근육 외에도 그 인대, 심부 근육들이 있는데, 작은 근육들이 있는데 그 근육들이 갑자기 그렇게 하면 너무 힘을 많이 쓰겠죠. 그래서 살짝 구부려주면서 너무 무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뒷허벅지와 우리 허리 기립근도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네 가지 운동을 했죠. 네 가지를 배워봤고요. 따로 정리는 안 해드릴게요. 몇 분 반복해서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하체 운동을 할 거예요. 하체 운동을 하실 텐데, 네. 자, 그 다음에 하체 운동을 하실 건데요. 하체 운동을 하실 건데, 제가 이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을 알려드렸죠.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해서 한 발로 일어나는. 집에 의자 하나 다 있으시죠? 어떤 회원분은 제가 하라고 했더니 마땅한 의자가 없어요 하시더라고요. 너무 낮으면 일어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높은 의자. 그러면 낮다 싶으면 방석을 올린다든지 좀 푹신한 베개를 올린다든지 베개를 두 개를 올린다든지 해서 그 무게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단련을 해주시고, 쉬워졌어요. 쉬워졌으면 케틀벨을 손에 쥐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허벅지뿐만 아니라 코어까지 엄청나게 강화가 됩니다. 이렇게 다리를 한쪽씩 하는 운동은 되게 좋아요. 스쿼트도 이렇게 하는 거 좋지만 한 다리로 하는 운동들, 한쪽으로 하는 운동들이 되게 우리 몸에 좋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제가 좀 많이 쉽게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기본이 저희 한 3세트, 그 다음에 개수는 한쪽 당 10개에서 15개, 네, 그렇게 사이로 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의자에서 하는 게 좀 익숙해졌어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엉덩이하고 허벅지에 힘이 생기게 되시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스쿼트를 하시는 거예요. 자, 얘를 잡고 스쿼트를 처음부터 하려고 하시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진짜 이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먼저 하시면서 그 근력을 키운 다음에 스쿼트를 하시는 거를 엄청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스쿼트를 하시는 거죠. 다리는 어깨 넓이 또는 자기는 이제 골반이 크다, 그럼 골반 넓이, 어깨하고 골반 둘 중에 큰 걸로 선택하셔서 얘를 가슴에 붙이지 말고요. 손으로 이렇게 들어줘요. 손으로 이렇게 들어주신 다음에 5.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해서 또 15개씩 3세트 아니면 20개씩 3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4가지 알려줬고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는 거 5번째, 그 다음에 스쿼트 6번째, 그 다음에 마지막 7번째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이 운동은 우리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왠지 모르겠어요. 약간 춤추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자극도 좋고. 자, 앞을 본 사이의 자세에서 손은 머리 뒤로, 머리 뒤쪽에 가볍게 대주시고 한 손은 쭉 늘어뜨려요. 그리고 다리를 옆을 쓰면서 내려가고 올라오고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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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마시고 또 간혹 가시다가 뭔가 나는 안 내려가는 것 같으니까 막 앞으로 이렇게 구부리고 앞으로 구부리고 또 올라왔을 때도 어깨를 이렇게 들어, 아니면 팔로 이렇게 들어. 그렇게 행동되지 않게 그대로 조금 내려가도 괜찮아요. 복부가 옆구리가 쭉 늘어나고 수축하고 늘어나고 수축하고 그런 자극을 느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또 발도 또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네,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얘 명칭은 side bend라고 해요. Side bend. 옆으로 구부려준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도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7가지 한번 해봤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만 더 하는 김에 알려드릴게요. 원레그 데드리프트인데, 자, 다리를 골반 넓이에서 자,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살짝 들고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다시 돌아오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돌아옵니다. 내려갔다가 돌아오고 다시 정면으로 보면 그대로 중앙으로 내려갔다가 돌아오고 중앙으로 그대로 돌아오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자, 요것도 한 다리 운동이죠. 한 다리 운동. 여기가 반드시 지탱하고 있는 다리가 구부러지면서 이쪽에 운동을 많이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할 때도 주의사항은 다리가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제가 왼쪽 다리를, 아니, 오른쪽 다리를 들 거면 오른 다리가 막 이쪽으로 치우쳐져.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치우쳐진다든지. 네. 다리는 그냥 그대로 뒤로 가는 것이지 이쪽으로 넘긴다거나 이쪽으로 넘긴다거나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내려갔다 올라오기. 마시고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케틀벨로 할 수 있는 8가지 운동을 해봤습니다. 저희 회원님이 케틀벨을 샀다고 하셔서 제가 그 영상을 보내드리고 싶은데 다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다음에 또 필요한 영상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저한테 마음껏 카톡이라든지 DM이라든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